오늘은 어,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. 복음은 마태복음이죠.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어, 동방박사가 나오는 장면입니다. 여러분들 이 동방박사 이야기 다 알죠?
네.
예, 동방박사가 뭘 가져와요?
유향과 유향과 황금.
어? 어. 그래, 세 가지 가져오죠?
네.
예, 그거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알아요?
네.
예, 모르는 사람 인터넷 찾아보세요. 다 나와요. <laughs> 예, 그냥 재미, 재미로 한 가지 얘기를 해줄게. 제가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엘에이에 그 한인 사목을 하고 있었는데, 그 엘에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아, 그 수정교회라는 유명한 교회가 있었어요. 이제 개신교 교회인데, 아, 수정교회가 뭐, 왜 수정교회냐?
크리스찬.
그 교회 자체가 그냥 겉에서 보면 유리로 이렇게 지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완전히 크리스탈처럼 보이는 거지. 엄청나게 커요. 어, 크리스마스 즈음 됐는데 우리 신자 한 분이 신부님 저 교회를 가고 싶다 그래요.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아이 크리스마스 때 되면 쇼를 한대, 쇼. 아 그래요? 그래서 아유 유명한 교회고 그러니까 한번 가보세요. 그래서 시간도 있길래 갔어요. 딱 가서 보니까 일단 그 사이즈가 어마어마해. 예. 그 교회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. 딱 실내로 들어가면 천정도 높고 어마어마하게 큰 공간이에요. 사람들이 꽉 차 있어. 뭔 쇼를 하냐 봤더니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동방박사 연극을 한다는 거야. 아 그런가 보다. 뭐 다 아는 얘기지만. 그래서 딱 봤더니 동방박사가 나오는데 진짜 낙타를 끌고 나오더라고. <laughs> 세 마리를. 오, 그 낙타가 엄청 커요. 야, 깜짝 놀랐어. 그리고 이제 중간에 막 와이어로 천사가 그냥 그 넓은 공간을 날아다니는데, 야, 이건 뭐 교회가 아니라 무슨 저 라스베가스 서커스. 그럴 정도로 돈을 많이 들여서 쇼를 하더라고. 예, 진짜 낙타가 나오는 동방박사는 처음 봤네. <laughs> 자, 이 동방박사 이야기는요, 어, 그냥 전설입니다. 설화예요, 설화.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몰라요. 또 저 제 네 번째 동방박사라는 이야기도 지어서 어, 써내고 그랬죠. 예. 내용은 그 네 번째 동방박사도 선물을 가지고 오다가 불쌍한 사람을 만나면 그 선물을 어, 팔아서 도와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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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실제로 도착했을 때는 이미 예수가 <laughs> 없는 거지.
끝났어.
<laughs> 십자가에 못, 못 박혀 돌아가시고 없는 거예요. 그런 얘기를 또 써내고 그랬죠. 자, 오늘 이 복음에 보면요, 어, 중요한 장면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그 율법학자와 사제들한테 물어보죠. 이, 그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봅니다. 그 다음에 이 동방박사들에게는 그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이제 알아내고 내고자 물어보죠. 그 베들레헴에서 저 이 동방박사들 다 알려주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헤로데가 뭐라 그래요?
그 지역의 애들 다 죽여.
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.
알려달라.
왜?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. 이게 뭐야? 새빨간 거짓말 아니야? 그죠?
네.
정치적으로 어? 법적으로 다 책임진다고 큰 소리를 쳐놓고 숨어버리는 저 나쁜 놈 새빨간 거짓말 아니야? 똑같은 거짓말 아니야? 이 헤로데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
애들 다 죽여.
네. 경배하겠다 그런 놈이 안 알려주고 이 지금 동방박사 도망갔잖아. 꿈에 나타나서 어? 헤로데로 돌아가지 말라고. 그러니까 헤로데는 어, 화가 났지. 그러니까 그냥 두 살 이하 애는 다 죽여라. 그러니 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, 그죠? 이 메시아가 뭐야?
어,
통치자 아니야, 통치자. 그러니까 이 헤로데는 자기가 통치를 해야 되는데 메시아가 새로 온다니 그거 자기 권력을 놓, 놓치기 싫으니 다 죽이는 거 아니야? 음. 근데 뭐 헤로데만 그런 게 아니지. 이, 이 인류 역사 안에 보면 어, 권력을 가진 자들은 모두 그렇게 됐어. 모두. 모두 그 권력을 갖기 위해서 어, 다 죽이는 거야. 예. 왜? 여러분 그 조선시대 그 왕들도 다 그랬어요. 많이 그랬어요. 왜냐하면 왕이 될 세자의 형제들은 뭐 하는 사람이야?
경쟁자.
경쟁자 아니에요. 일단 성장할 때는 세자의 형제들은 자매는 물론이고, 자매는 뭐 거기 끼지도 못하고, 형제들은 일단 왕자잖아, 왕자. 왕자들은 과거 시험을 못 나갑니다. 그러니까 백수가 되는 거야, 백수. 돈 많은 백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온갖 나쁜 짓을 해요. 예. 세종도 그랬어, 세종대왕도. 세종대왕이 셋째인가 그렇잖아? 그러니까 자기가 왕대, 왕이 될 걸 모르니까 온갖 짓을 하는데 세종은 이 좋은 쪽으로 여러 가지를 한 거야. 과학 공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탐구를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지식이 쌓였어. 그런데 왕이 돼버렸잖아. 그러니까 그 지식으로 온갖 걸 만들어내잖아. 어? 그러니까 이 세자의 형제들은 백수다. 돈 많은 백수다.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세자가 왕이 되면 어, 가능한 한 다 죽여요. 왜냐하면 어떤 쿠데타 세력이 일어나서 동생을 앞세워서 어, 왕이 되게끔 하니까. 그 씨를 없애려고 뭐 동생, 뭐 사촌 동생, 뭐 하여튼 왕의 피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 다 죽이는 거야. 그게 권력의 속성이다. 권력은 나눠 가질 수 없다. 독점을 해야 돼요. 지금 그러고 앉아 있는 거야. 어, 한남동에서 지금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. 근데 지금 뺏기게 생겼으니까 온갖 짓을 다 하고 있어. 그 주변에 변호사 수임계도 아직 안 쓴 놈이 나와가지고 온갖 거짓말을 하잖아. 법기술, 법기술자들이 거짓말하고 있다. 예, 말도 안 되는 거짓말도 하고 있잖아. 오히려 체포영장 집행하는 사람들을 자기네들이 체포하겠다고 이런 말을 해. <laughs> 얼토당토 않는 얘기입니다. 그런 지금 그 와중에 있다 이거야. 그 와중에. 그래서 내일은 아마도 체포를 해야 됩니다. 아, 이거 안 되면은 우리나라 공권력이 무너지는 겁니다. 아주 심각한 순간이에요, 지금. 내일은 어, 협상을 잘 해서 아니면 그 경호처장, 차장 그 밑에 있는 애들만이라도 체포를 해내야 돼요. 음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김건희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. 오비들을 동원해가지고 어, 지금 몇 개 팀은 복귀 안 한 팀이 있잖아. 걔네들이 올지도 몰라. 아, 무슨 짓을 할지 몰라. 어. 그러니까 이 공수처장이 지금 대충 대충 하면 안 된다. 어, 우리나라 지금 서울 이 수도권의 모든 어, 특공대, 경찰 특공대 다 동원해야 돼. 할 수 있는 한. 그래서 잡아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 큰일 납니다.
자, 그래서 이 헤로데의 모습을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. 아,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다. 자, 그러면 예수께서 어, 공현하셨는데, 그죠? 태어나셨다. 이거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. 왜? 왜 태어나셨는가? 왜 오셨는가? 강생 왜 했는가? 누차 말씀을 드렸어요. 왜 했다고?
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.
어?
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복음을 선포하시러 왔다. 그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라고?
용두사미,
어? 네 가지. 뭐야?
용두사미.
용두사미.
그렇지, 용두사미다. 여러분들이 그것만 알면 핵심을 아는 거예요. 어. 그러니까 어, 양심 있는 하느님이다. 어, 이 세상을 이 모양 요꼴로 창조해놓고 어, 양심이 있으니까 애프터 서비스 하러 온 거야. 어? 여러분 분명히 제가 얘기하지만 인간 존재는 행복한 존재가 아니야. 존재론적으로 행복한 존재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러 오셨다. 구원하러 오셨다. 행복하지 않은 상태에서 행복한 상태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러 오신 분이다. 그래서 구원자다 이거야. 이해가 되죠?
네.
네, 예수님이 공현한 그 의미를 우리가 밝히 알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의 그 복음 선포를 실천해야만이 우리가 기쁘다 이거예요. 안 그러면 안 기쁜 거야 우리는. 예, 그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.